이재명 변호사, <laughs> 이재명 시장한테 한 번도 고맙고 평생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한 번도 못했어요. 정말 큰 빚을 지고 사는 마음을 한 번도 열어놓지 못했어요.
이재명 지사의 노동 철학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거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셨을 때 노동법률 상담소를 운영했었는데요. 그 당시 같이 활동했던 김재기 선생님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예.
30년 전에 노동법률상담소에 근무를 했었고요. 그때 당시에 이재명 변호사가 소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변호사는 저도 이제 선입견이었던 거죠. 시간도 많고 돈도 짧은 시간 많이 벌기 때문에 가능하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토요일 날 12시가 넘으면 그 재판 일정을 안 잡은 거예요.
네.
사실은.
아,
재판 일정을 아예 안 잡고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돈을 벌려면 재판을 해야 되는데, <laughs> 돈 버는 일을 안 하고,
그렇죠. 재판을 해서 네. 그래서 저도 참 의아했어요. 진짜 무슨 꿍꿍이 속이 있나? 토요일 날은 쉬어야 되는데 아침 일찍 내려와요. 그래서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되는 게 뭔가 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의심 안 할 수가 없는 건데 다른 사람은 오죽했겠어요, 사실은.
<laughs> 의심을. 네, 네. 네.
한 번 이사를 딱 갔어요.
아, 이사를 가셨어요?
네, 가게 됐는데 하나는 그 건물 주인이 나타나서 잠깐 보자고 하더니 저녁을 먹자고 하더라고.
아, 왜 이사를 가셨어요? 네.
보니까.
네.
그랬더니 심각하게 얘기하더니 자기 아들이 뭐 서울에 있는데 사업을 한다고 이렇게 내려온다고 한다. 그래서 여기를 써야 되니 어떡하겠냐.
네. 네.
계약 기간이 1년인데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죠. 뭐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찾아와서 정부 경찰과 뭐 어디서 네네네 아침 저녁 찾아와가지고 뭐 큰일이 나겠다는 등 뭐 이러다가 본인이 건물 세금 문제가 어떻게 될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네네 그래서 차마 아들 핑계는 댔는데 양심상 이 얘기를 해줘야지만 자기가 마음이 편하고 죄를 짓지 않는 것 같아서 그렇다라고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정부국가 경찰들 아, 협박하고, 아, 그러니까 아들은 핑계였고 사실은 정부과 형사라든가 그런 기관에서 계속 와가지고 건물주에게 겁을 주는 거죠.
네네. 그 다음에 가게 된 게 이제 이천의 분수대 로타리라고 지금도 있을 거예요.
분수대 로타리.
네네네.
아.
이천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었어요, 거기가. 네.
<laughs> 5층.
5층 건물인가 그랬었는데, 거기에 4층이 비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도 다르게 그냥 그 비슷하게 뭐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시키고 계약을 했어요.
네. 아, 거짓말하고 하면 그 노동 상담소가 아니다.
네네. 뭐 아예 노동 상담소 이런 게 아니고 뭔가 좋은 일 하는 거다, 봉사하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계약 그 보증금이 이제 지하에 있을 때보다 많이 올라가요.
<laughs> 네. 네, 네.
한 1,500만 원 이상 더 올라가게 되는데 이재명 변호사가 또 마련을 해줬어요.
음, 아,
그래서 그 정말 지상에 지하에서 살다가 지상으로 올라가는 게 뭐 세상 부러울 게 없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부터는.
네.
거기서 이제 많은 활동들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그 후 그러고 나서 2013년도가 이제 이재명 변호사님이 시장이 돼서 재선하는 콘서트에 간 거예요.
아, 네.
콘서트장에 갔는데 거기서 정말 부끄러우면서도 또 이재명 변호사를 다시 한번 크게 감동받는 일이 있었어요.
아,
북콘서트를 하고 인사 말씀을 하는데 본인이 그 사법연수원을 수료하고 판사 검사를 고민하다가 변호사를 내게 됐는데 내게 된 비용 마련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13년이 지난 뒤에,
그 성남, 그렇죠. 네. 구시청, 지금 현재 거기가 무슨 태평동인가요? 거기 앞에 옛날에 성남시청이 있었어요.
네, 네,
시청 그 대로변 맞은편에 2층인가 사무실을 내셨었는데 그때 그 비용이 그때 비용 마련을 첫 번째는 2천만 원 보증금이었는데
네, 네. 본인의 성남에 있는 본인의 변호사 사무실 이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돈이 한 푼 없어가지고 1,000만 원은 조영나 변호사 가서 사정 얘기를 하니 1,000만 원을 선뜻 주더라는 거예요.
네, 변호사 사무실 낼 때, 음, 네,
근데 자기 마음에 드는 게 2천만 원인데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찾아간 게 본인이 검정고시 출신인데 검정고시 학원 원장님한테 찾아갔대요.
네,
학원 원장은 거의 자식만큼 많이 사랑했다고 하더라고 보니까요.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1,000만 원을 바로 그 자리에 주더라는 거예요.
네.
그 돈 2천만 원을 가지고 변호사 사무실을 냈다는 거예요.
아, 다 돈을 빌려가지고,
네네. 아, 근데 그 바로 직전에 우리 사무실에 2천만 원 보증금은 자기 돈을 갖다 준 거예요, 이게.
음, 음,
사실은. 자기는 자기 있는 돈을 우리한테 노동상담소에다가 보증금을 내놓고 정작 자기는 남한테 돈 꾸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나 지금이나.
아니죠. 네,
얘기하기도 어려워. 이재명 변호사의 그 체면으로 봤을 때는 남한테 10원도 꿔본 사람이 아닐 거라고 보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절박한 마음으로 돈을 꿔달라고 두 사람한테 얘기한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야, 광주 여주 이천의 노동자 농민을 위해서 모든 돈을 갖다가 보증금을 내놓고 정작 자기 사무실은 남한테 정말 어려운 돈을 꾸어도 이렇게 냈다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는 그 얘기를 그냥 처음 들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90년도에 그 사무실 낼 때 모르셨는데 13년이 지난 뒤에야 그 얘기를 들으신 거예요.
전혀 몰랐고 한 번도 얘기를 한 적도 없고. 네, 네, 네.
아,
도저히 그 얘기를 듣고 저하고 이제 그 간사 한 명 이민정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옆에 있다가 네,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이 활동하셨던, 예.
복받치고 미안하고. 그래서 끝날 때까지 바깥에서 기다렸어요. 바닥 기다렸는데 다 끝나고 이제 그때는 이제 이재명 시장이 된 거죠. 거기서 인사만 하고 헤어졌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도 오늘 이렇게 기회가 저한테 왔는데 그 고마운 얘기를 이재명 변호사, <laughs> 이재명 시장한테 한 번도 고맙고 평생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한 번도 못했어요. 정말 큰 빚을 지고 사는 마음을 한 번도 열어놓지 못했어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광주, 여주, 이천의 노동자, 농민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 주시고 자기가 작은 큰 선행을 하고도 단 한 번도 얘기하지 않는 것을 십수년이 지나서 알았고 또 저 또한 그거를 고맙다고 얘기할 기회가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저뿐만 아니고 그 같이 했었던 또 그때 당시에 그 밀알이 지금 많이 성장을 했어요. 그분들은 크게 감사하고 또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또 이런 감사와 죄송함을 오늘 또 전한다는 말씀드리네요.
그 말씀을 2013년도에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후에 이재명 지사에게 한 번도 얘기를 못 하신 거예요?
너무 한 번도 할 기회가 없었어요.
아, 기회가 없으셨구나.
너무 미안하고 고맙죠, 사실은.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지사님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가끔 보여질 때마다 이런 분이 아니신데 그 열정과 헌신과 그런 시민을 사랑하는 그 깊은 샘이 있는 분이 매도됐을 때 저는 알지, 사실은. 지금도 고맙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사진이 있으시네요?
귀한 사진이 하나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네네.
아, 이 사진은
요게 이제 우리 상담소 개설하고, 그다음에 이재명 변호사는 그 다음에 그 변호사 사무실을 그 오픈을 해요.
예. 그러니까 여주 이천, 그러니까 광주 여주 이천에 상담소를 여시고 그 다음에 성남에다가 이제 사무실을 내는 거죠?
네. 네네. 네네.
변호사 사무실.
말 그대로 변호사 사무실을 내게 돼요.
그거 이제 변호사 사무실 이제 돈을 벌기도 하고 <laughs> 하시는 걸 내신 거죠.
네네. 네네. 네. 예.
예.
근데 우리는 같은 식구라고 하면서 야유회를 그 제안을 하세요.
네. 아, 성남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 식구들하고 광주 이천 법률상담소 식구들하고 같이 직원들하고 같이.
네네. 간사들, 네네. 네. 그래서 그 가평의 유명산이라고 거기에서 가서 찍은 사진 유일하게 하나 남은 겁니다. 돈도 안 내는 걸 둘째 치고 돈을 갖다 퍼붓는데 돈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사실은.
예.
저렇게 바보스럽게 저렇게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답이 처음에 3개월인가 4개월을 이제 활동하다 보니까 노동자들 수가 늘어났어요.
같이 이제 활동하시게 되는 늘어나, 예.
또 농민들 수가 늘어나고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이재명 변호사님이 언제 같이 1박 2일을 지낼 수 있도록 한번 시간 좀 한번 마달라.
예. 아, 아,
농민이나 이제 노동자들한테 워크숍 하룻밤 자는 거래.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변호사님도 같이 오신다는데 잘지는 몰라.
음,
이제 이렇게 해서 모으다 보니까 20명이 모였어요.
음,
근데 그 모임을 본인이 이제 리더를 하가더라고 보니까.
음,
그러더니 이제 소주 한 잔씩 딱 돌리고 한 몇 잔 돌리더라고 보니까요. 돌리더니 우리가 더 친해지고 믿을 수 있게 해서는 서로 그 뭔가 통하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냐.
네,
이러면서 그럼 내가 먼저 얘기를 하겠다.
음,
이제 그때 이제 굉장히 감동을 받게 돼요, 사실은. 이재명 변호사가 자기는 학교의 문턱도 못 가봤다.
음, 네,
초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을 가서 일을 하다 보니 중학교 나온 형은 시급을 10원인가 20원을 더 주더라.
네,
그래서 10원, 20원을 더 받으려고 자기는 검정고시 학원을 등록을 하게 됐다.
음,
또 중학교를 졸업하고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나온 형은 또 몇십 원을 더 주더라는 거예요.
네,
그래 고등학교 하고 그 이제 공장에서 매맞던 얘기 등등 얘기하면서 이제 벌써 그땐 소주가 몇 잔 들어갔을 때였어요.
네, 네,
나머지는 제가 노래 하나 하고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어, 얘기를 하다가, 자기 얘기를 하다가, 예,
그랬더니 예, 노래는 무슨 생뚱맞게 노래 잘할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러더니 이제 숙연하게 자기 일어나더니 이제 개괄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때 잘린 손가락이라고 하는 노래라는 거예요.
아,
저도 이제 다는 못 외우는데 한두 소절은 지금도 기억이 나요, 사실은.
예,
잘린 손가락 바라보면서 소주 한 잔 마시던 날, 덜컥덜컥 기계소리 귓가에 맴돌 때 울리는 거예요, 이건. 그러면 이제 저는 공장에서 이미 이렇게 됐습니다.
아,
손등은 미싱이 반복해서 찍는데도 모르고, 그 다음 프레스 눌려가지고 여기는 바보가 됐어요. 근데 언론에는 미싱에 찍혀서 여기에 몇 분간 찍혀가지고 구멍이 뻥 났다는 거는 얘기를 한 번도 하는 건 못 봤어요. 그때 얘기를 했는데 그때만 해도 흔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다 메꿔졌을 것 같아. 이게. 여기는 이제 영원히 이제 네네 이것만 네 울음 바다가 된 거예요.
팔 다친 것만 이제 알려져 있죠? 이거 프레스에 터져가지고. 이재명 지사가 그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 팔 다친 얘기를 하니까.
네, 모든 바다. 그러면서 네, 모든 바다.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노동자들이 사연 없는 어디 있어요. 어머니가 세 번째 내빼고 아버지가 패고 공장 초등학교 나와서 나오지도 못하고 아픈 얘기를 얘기하는 것은 다 금기로 돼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부끄러운 거로 돼 있었고 그렇게 얘기하면 무시당한다고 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그랬을 때 가슴을 열어놓고 진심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시간이 밤을 샌 거예요.
네.
밤을 샌 거예요. 아침에 밤을 샜는데 눈이 퉁퉁 보여요.
이야기하느라고.
퉁퉁 보고 자기 가슴 속에 이 얘기를 어디 가서 해본 적이 없는데 이재명 지사라고 하는 사람이 뭐 의식화 시켜가지고 뭐가 크게 잘못하는 사람 만들 줄 알았는데 자기의 이런 뜨거운 눈물과 가슴을 보이면서 자기들도 그렇게 살아온 것이 부끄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큰 공감대가 어느새 다 형제가 된 거예요. 형제 동지가 된 거예요. 그분들이 초기에 왔던 분들이 마지막까지도 대다수가 다 나왔어요.
네.
근데 그 후로 뭐 저 또한 그런 걸 겪어보지 못했지만 사람의 마음을 여는 게 아니라 본인이 먼저 열어주면서 믿음을 줬었던 그게 단순히 형식적인 게 아니고 진심이었다고 하는 것이 지금도 아는 분들은 다 알아요, 사실은. 전 지금도 그 마음은 곳곳에서 다 드러나요. 장난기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쌈딱까지 보이기도 하지만 노동자, 농민, 우리 서민을 사랑하고 가슴으로 느끼는 사람이 과연 그때 그 젊은 나이에 이제 워크숍이 그래서 밤을 새고 끝나게 돼요. 이제 아침에 한 26km 떨어진 데서 나와야 되는 장소였어요. 근데 밤을 새서 샜으니 버스는 시내버스를 타는 거였었거든요. 근데 저 또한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잠이 드는 거예요.
예.
뭐, 예, 눈이 떨어져 가지고 볼 수 없는데 버스를 타고 어떤 할머니가 한번 아주머니가 타고 오니까 자다 말고 벌떡 일어나서 자리를 내주는 거예요.
밤새고 이야기하셨으니. 예. 예.
나는 뒤에 서 있었는데 아무리 일어나려고 해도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마음은 있지만.
네. 깜짝 놀랐죠, 사실은. 그 가운데서 자리를 내줄 수 있는 사람은 흔치 않은 거.
음. 음.
저 처음 봤어요, 사실은. 그러고 나서 본인은 이 매달려 있는 손잡이 있어요.
네.
그거를 자꾸 오는 내내 잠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이재명이라고 하는 그 깊은 어르신을 공경하고 어머니 생각을 해서 지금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과연 그게 가능하겠냐. 그때 당시에 그 1박 2일 밤을 새고 술과 몸이 다 지친 상태에서 내주는 게 잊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보면 난 진심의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그 모습을 처음 봤어.
네. 그 30년 전이긴 하지만 어쨌든 광주, 여주, 이천에 그렇게 중요한 노동운동의 한 획을 그었던 그 상담소 이 이야기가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왜 이 상담소 이야기가 잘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저도 그 후에 이런 얘기를 오늘 처음 얘기하는 거고요.
네.
그때는 하나는 다 그때는 다 그렇게 사는지 알았어요.
아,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고 또 그게 자랑일 수 없었어요, 사실은. 과거에 운동했는데 가지고 논란되는 일도 많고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사실은. 또 그거는 그냥 가슴 속에 그냥 좋은 동지로서 남아야 될 문제지 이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이재명 지사한테 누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일체 입을 다물고 살았는데 얘기하게 된 게 최근에 보니까 지사님이 그러한 청춘부터 한평생을 열정과 헌신과 그런 시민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진심을 가지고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곡해하고 왜곡하고 이런 일부 언론과 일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참 안타까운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게 뭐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지 않지만 적어도 한평생을 때에 따라서는 같이 한 심장 속에 사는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는 떨어져서 지켜봤던 사람으로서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의 진심의 가슴을, 마음을 비춰줌으로 인해서 그렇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바로 잡거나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랜 지난 얘기지만 하게 됐어요, 사실은.